이십일 절에서 우리 이십팔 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성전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베드로가 어, 결코 그렇게 되지 않겠다라고 얘기할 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렇게 얘기하고 난 다음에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얘기하죠. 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직접 베드로에게 어, 신앙 고백한 베드로 아닙니까? 근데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 말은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단이 그것을 이용을 한다는 거죠. 오늘 베드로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한 거죠. 예수님께서 죽지 아니하는 게 낫겠다. 그렇게 얘기했죠. 근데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죠. 사단의 언제나 사람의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못 보더라.
사람의 일이 뭡니까? 그렇잖아요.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이게 사단에게 이용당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것을 못 보는 것이죠. 똑같이 사단은 창세기 삼 장의 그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원한 것을 빼앗아가 버렸어요. 이 창세기 삼 장의 가장 중요한 뿌리는 뭡니까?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네가 하나님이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이 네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나 중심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빼앗아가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나를 위한 일, 내가 잘 살면 돼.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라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할 수 있는 건요, 사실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모든 것을 찾고 누리고 발견하고 행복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계속 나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복을 놓치게 만들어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 사람들이 보면요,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렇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그게 사단의 일이라는, 사람의 일이라는, 이거 가지고 다 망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죽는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렇잖아요. 인간의 보기에는 굉장히 안타까운 것처럼 보이는 거죠. 창세기 육 장입니다. 똑같습니다. 언제나 사단은요, 육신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것들을 다 빼앗아갑니다. 어, 사단이 처음에 예수님을 유혹할 때도 똑같은 방법을 사용했죠. 그러니까 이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라. 사실은 떡이 없는 거 아니잖아요. 육신의 것을 가지고 뭘 빼앗아갑니까? 영적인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에 대한 걸 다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자꾸 동기를 버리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의 동기를 가지고는 그것이 성공돼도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무너지는 바벨탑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없는 동기를 가지고 끝내 살다가 종되게 만드는 거예요. 사단은 지금도 사람의 일을 가지고 전부 다 무너뜨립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하고 시험 들고 여러 가지 어렵다라고 생각할 때 기준이요, 전부 사람의 일 때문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그렇죠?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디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느냐? 그렇죠?
하나님의 일은 영원한 것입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만일 네 생명을 빼앗아 버린다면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요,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모든 걸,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주었어요. 하나님의 형상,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 영원한 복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끝까지 그렇잖아요. 기적을 베풀다가 그리스도의 이 어마어마한 신앙 고백 이후에 그제서야 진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뭐 이야기하십니까? 그제서야 십자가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당연히 죽어야 될 것과 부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뭐 하는 겁니까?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야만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네. 영원한 구원을 얘기한 거예요. 구원 곧 영생 아닙니까? 우리 천하의 육신적인 거 저거 다 채워줘도 그렇죠. 나 중심으로 끝까지 고집부리고 살고 육신을 위해서 끝까지 건강을 위해서 살고 내 동기를 위해서 살아도 이 땅에 죽어버리고 영원한 생명을 못 얻는다라면 그것은 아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영원한 것을 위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치를 두어야 되냐? 하나님의 일을 가치 두어야 됩니다. 생명 이외에는 가치 있는 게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생명을 구원하는 전도 이외에는 영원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이 얘기했습니다. 야, 너희가 생명을 위하여서 구원을 위하여서 전도를 위해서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겠다. 이거는 영원한 상급으로 이어집니다. 이 땅에서 영원한 건 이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고 난 다음에 남기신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남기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용사 한 번씩 얘기하시잖아요. 네가 아무리 좋은 차를 타도 네가 죽어보면 그 차는 다른 사람이 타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네가 죽어버리면 다른 사람이 살게 돼요. 우리 인생에 영원히 이 땅에 남길 것은 뭡니까? 그렇죠. 복음 전할 교회라는 거예요. 이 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뭐 하기 때문에 영원한 복음 전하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다. 우리가 어디에 생을 걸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생을 걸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사는, 이 땅에 사는 삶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두고 영원한 것을 두고 산다라면 우리의 삶의 방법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것을 두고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했냐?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를지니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제일 중요한 삶의 방법이라고 얘기해요. 똑같이 바울이 똑같이 얘기했어요. 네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네가 산 것이 아니요 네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는 네가 어떤 것을 가지고 삽니까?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믿는, 그렇죠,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다. 항상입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게 어떻게 똑같은지 몰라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왜냐하면 사단은 항상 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못 누리게 하기 때문에 나를 부인해라. 나를 부인하는 것도 하도 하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매일 십자가 지는 삶을 살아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그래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풍성한 복을 네가 이 땅에서 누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신앙이 오늘 또 어디 속에 있어야 되느냐? 이 믿음 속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것을 차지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야, 네가 천하를 얻고도 네 생명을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 말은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영혼을 위한 삶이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돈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고 돈은 돌고 도는 겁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다 딱 한 가지, 천하의 가장 중요한 영혼. 이걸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의 모든 것을 뭐 하는 겁니까? 투자를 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의미도 맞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영혼 살리는 일에 우리의 모든 중심이 여기에 딱 있는 거예요. 이거 외에는 다른 것이에요. 이 땅에서 교회가 이거 외에는 다른 게 사실 할 일이 없어요. 영혼 구원하는 일. 여기에 올인하는 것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야, 이 땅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천사들을 데리고 다시 올 자들도, 인자가 이 땅에 다시 올 자들도 보겠다. 그 말은 뭡니까? 이 땅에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요, 가서만 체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도 보고 체험하고 누리겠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은 마지막에 주님께서 오시는 겁니다. 그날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는 뭘 체험하는 겁니까? 하나님 나라를 보고 체험하고 누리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마가 다락방에 그 제자들은요, 하나님의 나라를 뭐 했어요? 체험했잖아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많이 중요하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것이라는 것을 받는 거예요. 아니, 내 질병을 낫기 위해가 저렇게 땡깡 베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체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입니까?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이 땅에 가장 소중한 모든 문들이 다 열리잖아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이거 이 땅의 삶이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전도의 문. 알고 보니까 전도뿐만 아니죠. 이 속에 제자가 숨겨져 있잖아요. 제자의 문. 알고 보니까 이 속에 뭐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경제. 하나님이 다 준비해놨잖아요. 모든 분들이 이 속에 다 있다라는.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은 뭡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매일같이 체험하고 이 일에 증인으로 쓰임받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죠, 항상 결단하셔야 돼요. 사람의 일이냐 하나님의 일이냐, 이거는 순간순간 중요한 거예요. 베드로가 어마어마한 신앙 고백을 하나님의 은혜를 얼떨결에 해놓고 그렇잖아요. 체질이 이 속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영원한 것을 얘기하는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마옵소서. 왜? 인간의 입장으로 보니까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사단의 통로였어요. 사단아 물러가라. 이게. 우리는 뭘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의 일은 영원한 것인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다 빼앗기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도 누리고 우리의 후대들에게도 영원히 망하지 않는 길. 그렇잖아요. 그래서 구원받는 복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기도를 심어야 돼요. 영원한 것이니까.
전도를 심어줘야 돼. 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냐 방법이 문제가 아니고 이거 심어주지 않으면은 사람의 일을 평생 하다가 종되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도 못 누리는 거죠. 오늘 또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뭘 찾아야 됩니까? 영원한 것을 찾아야 돼. 하나님 주시는 영원한 삶의 방법을 믿음으로 누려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고 누리고 이 일에 증인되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웠지만 사단은 그 베드로 안에 깊숙이 숨겨진 창세기 삼 장의 나를 위한 체질, 세상의 것을 위한 것, 하나님 없는 것으로 쌓아질 것을 동기를 두고 역사하였습니다. 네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도다. 하나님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누리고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제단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영원한 축복을 가지고 이 땅을 살리는 자로 쓰임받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온종일 예배 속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을 체험하는 자 되게 하시고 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살리는 자로 쓰임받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인도 교통역사 충만하심이 하나님 나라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